오늘은 요한복음 6장 34절에서 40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그 빵을 언제나 우리에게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미 말한 대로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않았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사람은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또 내게로 오는 사람은 내가 물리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내가 내 뜻을 행하려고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려고 왔기 때문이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내게 주신 사람을 내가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모두 살리는 일이다. 또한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영생을 얻게 하시는 것이 내 아버지의 뜻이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살릴 것이다. 아멘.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만 충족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들을 얻으려고 뭔가 성과를 얻으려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갔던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양식을 이야기하나 육신의 것들을 구하는 자들은 계속 육신의 것을 구했습니다. 당시 로마로부터 지배를 받고 수탈을 당하며 또 경제 상황이 좋지 않고 빈부격차가 큰 상황을 생각하면 그들이 궁핍했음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리고 배가 고파본 사람은 한 끼 먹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압니다. 그래서 그들이 먹을 것을 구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이해가 되고 또 지극히 자연스러운 모습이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렇다고 그들의 편을 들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배부른 것이 전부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궁핍함을 아시고 배고픔도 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것보다 소중한 영생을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진짜 사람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살고자 한다면 영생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자신이 영생을 주는 생명의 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신의 생명을 얻고 유지하려면 빵이나 음식을 먹어야 하듯이 영혼의 생명을 얻고 유지하려면 영적인 빵을 먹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될 때, 즉 예수님을 먹고 마실 때 비로소 사람의 영혼은 배고프지 않고 목마르지 않고 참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사람을 만드신 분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이 왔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참 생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말로만 하는 고백이 아니라, 그리고 호기심으로 예수님을 알고 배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수반되는 것입니다. 즉 삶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삶이 되는 자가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동행할 때 참 만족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을 잃지 않으십니다. 요한복음 17장 12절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사람은 한 사람도 잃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찾아가서 말씀을 전하고 고쳐주시고 위로하여 주심으로 그 영혼이 사탄의 세력에 빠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역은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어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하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신실히 믿는 자는, 진실하게 믿는 자는 주님께서 보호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를 보호하시어 영생을 잃지 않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현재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축복을 받은 자이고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보호로 인해 우리는 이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에 주님의 백성들을 살리실 것입니다. 마지막 날이라 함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주님은 하늘로 올라가실 때 올라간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약속을 이루시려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십니다. 이것을 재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는 예수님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구분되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재림하시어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살리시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벌에 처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예수님께 온 자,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한 사람도 잃지 않고 살리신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자 모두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현재 예수님으로 인하여 영혼의 만족을 얻을 수 있고 예수님께서 보호하시기 때문에 현재의 삶을 두려움으로 살지 않고 굳건한 마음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해주신다고 약속하시기에 마지막 날도 소망할 수 있는 자입니다. 쉽게 말해서 미래가 장밋빛인 사람들입니다. 육신의 것만 추구해서는 이런 영적인 축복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 그리고 거부하지 아니하고 받아들이게 되면 이 모든 은혜가 주어집니다. 이 모든 은혜를 받고 누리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잃지 않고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은 고단하고 굶주린 삶을 살지만 주님께서 주신 이 참 생명, 영적인 은혜를 잊지 않고 믿고 누리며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